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가수 장민호님 포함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계약 종료가 어느덧 벌써 다음 달로 다가왔습니다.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계약은 9월 12일자로 종료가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종료 이후 행보들에 대해 많은 분들이 추측을 하고 계시기도 하죠. 이런 와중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TV조선과의 재계약에 사전 합의를 어느 정도 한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나왔습니다. 먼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므로 이 점 많은 분들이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얼마 전 사랑의 콜센터에서 추석 특집 언택트 콘서트 관련하여 신청자를 받고 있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8월 25일자로 새로 올라온 사랑의 콜센타 공지에 따르면 녹화 현장 여건상 불가피하게 언택트 관람이 아닌 비공개 녹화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아쉽게도 이번 추석 특집은 비공개 녹화로 진행을 하지만 어찌됐든 사랑의 콜센타 추석 특집은 정상적으로 방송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사랑의 콜센타 추석 특집은 제 생각에는 추석 전주인 9월 16일 목요일에 방송을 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장민호님 포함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위탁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공식 계약이 끝나는 날은 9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위탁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계약은 9월 12일자로 끝이 나는데 사랑의 콜센타 방송은 계약이 만료되고 나서도 최소 4일이나 지난 9월 16일이라는 것이죠. 미스터트롯 멤버들을 1년 6개월 동안만 TV조선에서 위탁받아 관리하기로 한 뉴에라 프로젝트인데요. 뉴에라 말고도 원래 미스터트롯 멤버들 전원 개인 소속사도 있는 상태죠. 하여 뉴에라와의 계약은 12일자로 종료가 되지만 기존 TV조선에서 출연하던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학당은 지금처럼 그대로 방송이 계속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TV조선에서 위탁받아 한 번에 관리해주던 뉴에라와의 재계약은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각자의 소속사를 통해 TV조선과 새로운 계약으로 기존 스케줄 활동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랑의 콜센타 추석 특집 역시도 뉴에라와의 계약 종료와는 상관없이 12일 이후에 방송이 가능한 것도 그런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장민호님 포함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어떠한 선택을 하시든지 간에 지지하고 응원을 하겠지만 멤버들 전원 같은 방송에서 많이 봤으면 좋겠네요.